기다리고 기다리신 비슬로우 블프 블랙 슬로우 데이가 시작했어요. 아무튼 싸다고 급발진하지 마시고 냉정하게 아시죠? 바나 기다리고 기다리신 비슬로우 블프 블랙 슬로우 데이가 시작했어요. 저도 최애 브랜드 세일이라 굉장히 많이 기다렸는데 그래도 냉정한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 달궈진 텐션을 조금 내려볼 겸 물 한 잔 마시면서 시작해봐요. 오늘 영상은 비슬로우로부터 제작 지원금을 지원받아 제작된 영상이지만 큰 카테고리 소개 외에는 소개해드리는 아이템에 대해서 제 주관만 담아봤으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봐주시되 냉정하게 체크해서 실속 쇼핑 해보시기 바래요. 먼저 시작 전에 다들 아마 포춘 쿠키 이벤트로 쿠폰을 얻으셨을 것 같은데 저는 15% 쿠폰을 받았어요. 아무튼 이 쿠폰을 필두로 쇼핑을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이번 세일이 이렇게 큰 카테고리 4개로 나눠지는데 딱 봐도 할인폭이 클 것 같은 아울렛관을 먼저 봐볼게요. 이렇게 세일폭이 크면 눈이 쉽게 돌아가겠지만 냉정하게 체크해 주셔야 돼요. 저렴한 만큼 함정 아이템이 많을 수 있거든요. 사실 시작 전에 전체적으로 한 번씩 훑어봤는데 이런 셋업류 아이템들을 가장 살만한 것 같더라고요. 뭐 지금 할인가로 거의 한 8, 9만원대에 셋업으로 구매할 수가 있는 건데 이 셋업은 사실 저도 가지고 있어요. 작년에 포인트가 되는 이너랑 자주 착용했었는데 이게 지금 셋업으로 8, 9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면 저는 진짜 강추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셋업 팬츠도 보시면 이게 아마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허리부터 밑단까지 떨어지는 실루엣이 굉장히 멋졌던 아이템인데 평소 코튼 소재로 된 셋업을 구매하고 싶으셨던 분들이라면 저는 이 아이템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외에도 이렇게 블랙워치 패턴의 셋업 자켓도 함께 있는데 이 아이템도 데님이나 chino 팬츠랑 활용해보면 정말 이쁠 것 같거든요. 60% 할인을 해도 10만원대이긴 하지만 작은 사이즈도 살아있고 저는 이거 한번 고민해봐야겠네요. 다음은 이번 세일의 메인이 될 비슬로우관 의식의 흐름에 따라 쭉쭉 넘겨볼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슬로우보이 프리즈먹스 콜라보 셔츠. 이 제품은 이전에도 보여드렸었는데 올해 가격 대비에 있어 가장 만족이 컸던 아이템이에요. 또 시티 보이 테마 기반으로 전개된 아이템이라 기본적으로 품이 좀 낙낙한 편인데 막 부담스러울 정도는 아니에요. 아무튼 만졌을 때 제품의 고시감도 너무 좋았고 사이즈감도 너무 좋았던 아이템으로 아직 셔츠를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저는 이 아이템 강추드릴게요. 다음은 슬로우보이 아웃스탠딩 콜라보 sweat이에요. 이 아이템 추천 이유는 밀리터리 무드의 캐릭터를 필두로 옷 자체 사이즈 패턴이 굉장히 재밌어요. 기장은 비교적 짧고 소매가 진짜 뽀빠이를 연상케 할 만큼 볼륨감 있는 실루엣이 연출되는데 이게 보시면 지금 총기장이 71cm잖아요. 근데 착용했을 때 체감은 한 67cm 정도 되니까 혹시 마음의 장바구니에 넣으셨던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내려보면 코트들이 나오는데 사실 비슬로우 코트 추천 요청을 정말 많이 주셨었는데 이렇게 종류가 많지만 딱 하나만 추천드리자면 가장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더블 코트? 자세히 보면 칼라부터 전체적인 실루엣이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간결한 아이템이에요. 원단은 울폴리 혼방인데 가격 대비에는 준수한 것 같네요. 또 비슬로우가 한국인 체형에 맞게 sizing을 정말 잘해서 사이즈만 잘 select한다면 몸에 착 감길 겨울 아우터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다음은 숏 다운 파카 중에도 그레이. 올해 비슬로우 스탠다드 라인은 작년처럼 실험적인 디자인보다는 간결한 포켓 디자인만 차용하는 등 최대한 덜어내는 디자인에 치중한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올해 패딩이 호불호 없이 잘 나온 것 같은데 일단 덕다운이 9대1로 굉장히 준수하고 이 넥라인이 높지 않아서 뭔가 착용했을 때 넥라인부터 걸리적거리지 않고 전체적으로 편하고 깔끔하게 떨어지더라고요. 또 울록불록 레이어가 나눠진 형태가 아닌 간결하고 깔끔하게 연출된 숏 패딩으로 이번 세일 때 인기가 정말 많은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다음은 comfy checkerboard 니트. 이 제품도 이전에 추천드렸었는데 일단 겉보기에도 checkerboard 패턴으로 포인트 요소가 굉장히 강하고 비교적 짧은 기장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제 스타일이에요. 저는 단품은 물론 아우터의 이너로 자주 착용하고 있으니까 생각 있으셨던 분들은 돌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쭉 내리면 와펜 브이넥 가디건도 있고 이 제품도 정말 좋아요. 또 쭉쭉 내리면 오리지널 라인이 보이는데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벤티시온 자켓이 보이네요. 이 아이템이 재밌는 게 필드 자켓 디자인을 차용하고 코튼 나일론 혼방 원단을 사용해서 밀리터리를 좀 더 이지하게 재밌게 풀어낸 것 같아요. 포켓의 배치도 굉장히 재밌는데 비교적 짧은 기장과 대비되는 긴 소매 기장이 룩의 멋을 한껏 더해줘서 봄 가을의 아우터로 강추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다음은 comfy 필드 후드 점퍼. 이 아이템은 M65 필드 자켓을 현대식으로 재해석한 아이템인데 발수 코팅된 원단을 사용해서 특유의 원단감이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도 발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는 겨울을 제외한 모든 날씨에 캠핑할 때 자주 착용하고 있어요. 특히 전체적으로 만듦새가 정말 좋기 때문에 가볍게 걸치기 좋은 윈드파카 형태의 자켓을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아이템 돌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셔츠인지 자켓인지 분간이 안 가는 comfy work 자켓. 이전에 셔츠 컨텐츠에서 소개해드렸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딱 봤을 때보다 코디시 착용할 때 그 진가를 발휘하는 아이템이에요. 저는 여기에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진짜 뽕을 뽑았는데 겨울 아우터의 이너로도 좋기 때문에 지금 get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하나쯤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벤티 round neck 나일론 티셔츠. 이런 아이템은 이렇게 밑단에 스트링이 있기 때문에 조여서 크롭한 기장으로 연출할 수도 있고 레이어드를 하기도 정말 좋기 때문에 이런 아이템은 단품은 물론 겨울 아우터의 이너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여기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더 많았는데 최대한 압축하고 압축해서 보여드리게 됐어요. 아무튼 다음 브랜드 세일과는 비슬로우에 입점된 브랜드들이 함께 세일에 동참한 것 같은데 제가 좋아하는 디미트리 블랙과 또 솔티도 있네요. 사실 다른 곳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브랜드지만 할인폭이 굉장히 크게 들어갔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른 편집샵과 냉정하게 비교해보면서 원하는 브랜드의 옷 최대한 저렴하게 get해보시기 바래요. 이야, 9,900원. 제가 다 훑어보니까 살만한 건 딱 두 가지네요. 바로 이 숏비니랑 플리스 머플러인데 이런 건 정가에 사려고 하면 최소 2, 4만원 이상 줘야 하기 때문에 이럴 때 베이직한 디자인의 비니와 머플러 9,900원에 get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사실 저는 이번 세일 너무 좋았지만 보고 가장 설렜던 건 전통 있는 옛 복식을 기반으로 아이템을 전개하는 오리지널 라인과 아이비리그 대표하는 예일의 콜라보예요. 저는 이 콜라보를 이미 인스타그램 스토리로 영접했었는데 출시 날짜만 기다리다가 이렇게 보게 되었어요. 보니까 sweat 아이템 기반으로 아이템들이 전개된 것 같고 개인적으로 딱 세 가지만 점 찍어둔 게 있는데 일단 이거 배색이 너무 이쁜 보아 파카. 보온성은 말할 것도 없을 것 같고 립과 몸판의 배색 그리고 two-way 지퍼도 달아줬네요. 모델 착장만 봐도 코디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무조건 구입하겠습니다. 아, 이 후드 집업도 너무 이쁜데 실제 아이비리그 빈티지 후드 집업을 근간으로 제작이 되었다고 해요. 아, 배색이 정말 기가 막히죠. Heavyweight cotton에 기모까지 내었다고 하니까 보온성은 말할 것도 없을 것 같고 슴슴한 패딩에 이거 하나 딱 이너로 입어주면 죽었던 코디도 바로 살아날 것 같네요. 아, 이것도 너무 좋다. 그냥 아이비리그를 대변하는 그 자체인데 이건 단품보다는 셋업으로 입었을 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팬츠가 있나? 아, 여기 있네. 제가 조만간 sweat setup 컨텐츠 준비 예정인데 라인업은 다 끝내놨지만 이 아이템은 실물 리뷰가 정말 필요한 것 같으니까 제가 꼭 준비해 볼게요. 이번 콜라보의 컨셉은 절묘한 배색인 것 같은데 이렇게 잘 믹싱된 배색만큼이나 비슬로우와 예일도 완성도 있게 서로 배색이 된 느낌이에요. 개인적으로 단타성 콜라보 말고 두 브랜드가 의견을 계속 모아서 이런 콜라보를 지속적으로 내어주셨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이번 블랙 슬로우 데이를 함께 살펴봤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맘 같아선 다른 아이템도 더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그럼 우리 반바지들한테 고민만 안겨드리게 되고 잘못된 선택을 하시게 되실까봐 최대한 압축해서 보여드리게 됐어요. 혹시 소개해드린 아이템 외에도 고민이 되시는 아이템이 있다면 URL과 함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함께 고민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싸다고 급발진하지 마시고 냉정하게 아시죠? 그럼 오늘의 영상이 우리 반바지들한테 도움이 됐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